여기 지저분하긴 하지만 제가 매직으로 이렇게 그려놓은 데가 처진 자국이고요. 지금은 다 올라갔습니다. 원래대로 수평도 다 맞고요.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상판 수리를 직접 해봤습니다. 자, 이렇게 간단히 보양을 했습니다. 먼지가 떨어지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여기 상부장 어, 문짝을, 문짝이 무겁습니다. 문짝을 떼어낸 다음에 한번 싱크대 부분적으로 탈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떼어내겠습니다. 여기 후드장이라고 그러죠. 후드장은 멀쩡합니다. 후드장과 오른쪽 장은 멀쩡하기 때문에 이 중간 부분을 한번 떼어내서 어, 수리, 수리를 하겠습니다. 이렇게 상부장 어, 뚜껑을 문짝을 걷어낸 다음에 저 옆에, 옆에나 이, 어, 옆 부분하고 있는 이런 볼트 부분, 이런 볼트 부분하고요. 저 뒤에 어, 저 볼트 부분 다 체결을 해제하고 걷어낼 겁니다. 이제 처음에 이곳 저곳 걸려 있는 게 많이 있어서, 그리고 양쪽에 뻑뻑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처음에는 잘 빠지지 않습니다. 흔들흔들 하면서 살짝살짝 빼내면 빼낼 수 있습니다. 싱크대 상부의 일부분을 떼어냈습니다. 지금 이쪽도 작업을 해야 되는데 어, 뒤에 지지해, 지지해주는 저 판은 멀쩡한 것 같고요. 아주 단단히 잘 붙어 있습니다. 저 지지해주는 부분은. 어, 싱크대 이 수납장 상판이 좀 안 좋아서 지금 거의 기울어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상판을 떼어내 보니 위쪽에 고정해주는 이 부분이 일어났습니다. 역시나 이 부분이 요만큼 처지니까, 요만큼 올라오니까 이게 처지기 시작하는 겁니다.
어차피 싱크대 상판은 부분적으로 부분 부분 붙여놨기 때문에 누구나 떼어낼 수도 있고 붙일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수리를 진행해서 쓸 수 있으면 조금 더 쓰는 거고 아니면 교환을 해야 합니다. 저도 뭐 이런 것까지 해야 하나 싶기도 했지만 저는 이런 걸 고치는 게 재밌어서 한번 도전해 본 겁니다. 싱크대 상판 옆면에 어, 벽에 고정을 해 주어야 더 튼튼하게 고정이 되기 때문에 드릴로 구멍을 뚫고 피스로 박아 가지고 고정을 단단히 해줬습니다. 드릴로 구멍을 뚫고 앙카 볼트라고 그러죠. 앙카 볼트를 몇 개를 더 박아줬습니다. 자, 이렇게 해머 드릴로 옆부분에 구멍을 뚫어서 피스를 박아줬습니다. 이렇게 위에 것까지 싹 박아주고, 그래서 고정을 더 튼튼히 했습니다. 자, 밑에 보시면 제가 옛날에 처진 거 이렇게 그림을 그려놨었는데 이 정도가 올라갔습니다. 지금 저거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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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다 지워야죠. 저 정도가 지금 올라간 상태입니다. 싱크대 상판 위쪽 뚜껑과 아래쪽 뚜껑까지 다 마무리를 해주면 수리는 완료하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어, 싱크대 상판 처짐 수리를 완료했습니다. 자, 여기 지저분하긴 하지만 제가 매직으로 이렇게 그려놓은 데가 처진 자국이고요. 지금은 다 올라갔습니다. 원래대로 수평도 다 맞고요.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상판 수리를 직접 해봤습니다. 와, 이거 장비 전투 흔적들입니다. 전투 흔적들. 오늘 쓴 장비들입니다.